오백이십팔 번 어, 함수가 주어져 있고 어, 다음 식이 주어져 있을 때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식에서 미정계수를 구하라는 문제인데, 자, 첫 번째 어, 분모가 영으로 가게 되면 분자도 영으로 수렴해야 된다. 그래서 바로 알 수 있는 게 에프 일은 이가 되고, 자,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이가 됐기 때문에 이 이를 에프 일이라고 생각하면 된다. 그러면 이 식 자체가 에프 프라임 일이 되고 에프 프라임 일은 삼이다. 자, 이 식 보고 이제 이 두 개 바로 알아내기로 했습니다. 어, 연습. 자, 그러면 f prime x부터 정리를 합시다. 그러면 오엑스 네 제곱 더하기 a가 되고 여기에 일을 대입하면 오 더하기 a가 되는데 이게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이가 될 텐니다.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면, 자, 에프 일은 이가 나와야 된다. 그러면 에프 일은 일 대입하면 일, a가 마이너스니까 그냥 마이너스 이, 그 다음 b. 자, 이 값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이가 나와야 된다. 그러면 여기에서 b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러면 에프엑스가 다 완성이 됐다. 에프엑스는 엑스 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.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만 대입하면 됩니다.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사, 사 번.